인생은 행복한 여행이다. 안녕하세요. 영길 풍경의 전영길입니다.
당신이 얼마나 내게
가을에 꼭 가봐야 할 여행지로 제가 얼마 전 다녀온 철원 고석정 꽃밭을 여러분께 적극 추천해드립니다. 가을에는 축제도 많고 꽃들도 많지요. 이 중에서도 강원도 철원의 고석정 꽃밭은 시즌별 다양한 매력의 꽃을 볼 수 있는 특색 있는 공간으로 다채로운 볼거리와 즐길거리를 제공하고 있어서 더욱 좋습니다. 특히 가을에는 천일홍, 백일홍, 맨드라미, 메밀꽃, 가우라, 핑크뮬리, 코스모스, 해바라기 등 아름다운 꽃들의 향연이 펼쳐지고 있는데요. 아마 보시는 순간 와, 멋지다 라는 감탄이 절로 나오실 거고요. 따라서 힐링하고 싶으신 분들, 인생샷을 남기고 싶은 분들은 더욱 만족하실 겁니다.
날 믿고 따라준 사람 고마워요. 행복합니다. 왜 이리 눈물이 나요?
2023년 가을 시즌은 10월 말까지 운영될 예정으로 가을과 노을이라는 주제를 가지고 축제가 한참 진행 중에 있으니 사랑하는 가족과 함께 또는 연인과 함께 꼭 한번 가셔서 넓은 꽃밭, 형형색색의 꽃들, 불어오는 상큼한 바람과 함께 멋진 추억과 행복한 시간을 만끽하시기 바랍니다. 그리고 시간적 여유가 되신다면 주상절리 협곡과 특이한 바위로 가득한 10분 거리에 있는 한탄강 주상절리길이나 누구나 한 번쯤은 애촉이 있는 30분 거리의 산정호수를 둘러보시는 것도 강추합니다.
믿고 따라준 사람
인생은 행복한 여행입니다.
고마워요. 행복합니다. 왜 이리 눈물이 나요? 왜 이리 눈물이 나요?